야, 내가 회의하라고 했잖아.
YUPI 부장하고 정말 자퇴하고 싶어졌다.
야, 우리 그냥 내일 하면 안 되냐?
뭐래.
쟤는 변유진. 맨날 내일 하자 그런다.
야, 뭐가 그렇게 급하냐? 천천히 해, 천천히.
우리 뮤페 일주일 남았어.
저 옆은 김예령. 쟤도 똑같다.
야, 근데 이거 봐봐. 등잘 아니냐?
송민경. 열심히는 하는데 잘생긴 걸 너무 좋아한다.
회의하자, 회의, 회의, 회의.
YUPI의 희망 우리 차장. 하, 힘내자. 그리고 김채영. 맨날 잔다. 자는 거다. 우리 뮤페 뭐하지?
뮤페 의견 있는 사람. 아무도 없어?
아, 우리 한영외고 학생들이 겨울 나는 법 하는 건 어때? 막 추워하면서 목도리도 두르고 핫팩도 흔들고 붕어빵도 먹어야지.
그거 선배들이 했잖아.
어? 아, 요즘 유행하는 거 뭐 있나?
아, 고요 속의 외침!
어, 괜찮은데?
추울 때
추울 때
흔드는 거.
뜨거운 거.
추울 때 흔드는 거.
추울 때 치는 거?
아니, 패딩 안에 두 글자.
패, 패, 팬티 안에 두 글자?
진짜 괜찮다.
잘하겠다.
야, 근데 우리가 연예인도 아닌데 재밌을까?
야, 우리 그럼 그건 어때?